자, 계속되는 경기 계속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디다스 X의 정재영 선수가 등장을 했고요. 중국에는 지엠펑 선수인가요? 지향 선수나 이지향 선수가 등장을 했습니다.
리지앙 선수가 갑니다. 네, 리지앙 선수고요. 그리고 우리는 이상태 선수인데요.
아, 네.
네, 이상태 선수 대 리지앙. 네, 정재영 선수는 이제 마지막 카드로 지금 남겨놓고 있고, 이상태 선수가 최전방에 벤테케를 원톱으로 배치한 4-2-3-1 전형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명의 미드필더를 공격형 미드필더로 배치하면서 사실상 4-2-4의 공격 전형을 꾸릴 겁니다. 이상태 선수가 과거부터 펼쳐졌었던 EACC에서의 좋은 경기력을 돌이켜보면 4명의 공격수를 활용한 빠른 전개가 장점이었었거든요. 이런 전개에 대해서 이상태 선수가 잘 연구가 되어 있는 터라 손흥민 선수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또 관건이 되겠네요.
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 이상태 선수 그리고 이지향 선수, 지향 선수와 이상태 선수가 오늘 준비한 두 번째 경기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두 선수가 저 스타일이 비슷하죠? 네, 리지앙 선수 역시 요렌테 선수를 최전방에 배치한 원톱 4-2-3-1 전형입니다. 디에고 코스타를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 알렉스 산체스와 윌리안 선수를 좌우 윙어로 배치를 시켰고요. 모드리치와 완야마가 허리라인 포진됐습니다.
네. 자, 약간 중앙 지역에서의 5명의 선수를 한번 배치시켜놓고 있는 리지앙, 그리고 이상태 선수도 지금 사실상 이호 선수의 경기에서 영감을 분명히 받을 만한 장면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상대방 중국의 LYON EDG 3명의 선수가 앞서 보여준 송지 선수의 스타일처럼 중앙 지역에서는 약간 산책하다 걸어다니면서 라인을 탔었을 때 스피드를 붙이는 데 능하거든요. 하다 보니까 이호 선수 같은 경우 중앙 지역에 횡으로 자리 잡고 있는 4-4의 전형을 활용해 레프트 라이트 미드필더들을 수비 지원에 아낌없이 쓰는 이런 형태로 수비 라인을 구축하다 보니까 송지 선수의 실수도 계속 끌어냈는데 이상태 선수는 그런 유형은 포기한 것 같습니다. 그냥 공격으로 계속 밀어붙여서 빠른 시간 안에 득점을 만들어내면 내가 탄력받을 수 있어. 이런 생각으로 경기에 임할 것 같아요.
네.
네, 관건은 상대방의 두 명의 수비형 미드필더를 어떻게 뚫어내면서 2대1 패스에 각을 잴 수 있느냐. 이게 이상태 선수의 스타일이기도 하기 때문에 상대방 수비형 미드필더를 자리 잡고 있는 첫 번째로 이 모드리치 선수를 어떻게 끌어낼 수 있느냐가 이상태 선수의 공격 방법과 많이 맞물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이상태 선수는 지금 EACC에 참가한 모든 선수를 통틀어서도 가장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는 EACC에 관련된 그런 선수 중에 한 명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또 하나의 좋은 기억을 여기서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맞습니다. 성격 자체가요. 흐름 한번 타면은 그냥 촥 가고 무너지면 또 확 가고, 네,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지금 첫 경기를 졌기 때문에 이번 경기 반전을 못 해주면 그냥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상태 선수는. 그러니까 이 경기를 잡으면서 쫙 기분 좋게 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상태 선수가 지난번 득점 왕으로 올라섰을 때도 언급하신 그 흐름을 제대로 탔을 때였는데 그런 흐름을 한 번만 탄다면 분명히 뭐 지금 뭐 단판으로 끝나는 경기긴 합니다만 올킬에 가까울 정도의 기세를 팀에게 심어줄 수 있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회사의 이상태 선수의 중앙 지역에 자리 잡고 있는 공격형 미드필더의 역할을 손흥민 선수로서 낙점받았는데, 손흥민 선수가 낙점받았는데 이 선수, 우리의 손흥민이 어떻게 활약하느냐가 이번 경기에서의 최대 관건입니다.
그렇죠. 자, 손흥민 선수가 보였던 그 장면들, 이호 선수는 굉장히 다양한 측면의 상대편의 공격에 대한 대응 이후에 같은 공격을 또 해내면서 포인트를 결국 만들어냈었던 멋진 포인트가 있었는데, 이상태와 리지앙 선수는 또 뭐 비슷한 흐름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과연 어떤 식의 흐름으로 그 비슷한 것들을 상쇄시킬지가 또 궁금한데요.
그렇습니다. 어차피 이 리지앙 선수는 스타일 자체가 약간 한국 선수랑 비슷합니다. 과거에 장동훈 선수랑 같은 팀에서 또 있은 바도 있고 우리나라에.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지금 우리나라 선수들 같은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이 선수들의 얘기고, 네, 결국은 뭐 이상태 선수는 조금 공격적이기 때문에 리지앙 선수는 그렇다면 조금 신중한 운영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 이상태 선수가 그런 공격적인 흐름에서 선제골 타이밍을 놓치고 상대에게 흐름을 내준다면 이 경기는 조금 위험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상 리옹 EDG가 가장 위험한 것은 지한파라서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한국 선수를 잘 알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그 부분 속에 어떻게 틈을 한번 만들어낼 수 있을지 리옹 EDG와 아디다스 X에 이어지는 두 번째 경기입니다. 리지앙 선수와 이상태 선수의 경기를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측면 지역에 있는 윌리안과 알렉시스 산체스 두 명의 빠른 발의 자원들을 활용해서 라인 타고 심플하게 올리는 거, 이게 바로 리지앙 선수가 추구하는 플레이 스타일이거든요. 여타 다른 심리전을 많이 섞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이상태 선수에게는 잘 들어맞는 상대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네,
이상태 선수는 얽히고 설키고 막 교묘하게 속임수 쓰고 이런 스타일보단 단순 심플하게 하려고 하는 스타일에게 강점을 보이는 선수라서 그렇습니다.
자신의 컬러를 그리고 보여줬었을 때 아주 시원한 장면들 많이 만들었거든요. 자, 이상태 선수의 붉은색 유니폼이 지금 수비에 나서고 있습니다.
네, 아마 전술적으로도 수비 간격을 좁혀 놓으면서 상대방의 중앙 지역에서 나오는 공격 형태도 대비를 하고 있는 이상태 선수였었고요.
네, 자, 던지 공격과 함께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현재 이상태. 자, 자신의 진영에서 천천히 경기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상태.
자, 이선 쪽 손흥민이나 우스만 뎀벨레 쪽으로 좀 쉽게 갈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상대가 지금 지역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야 이제 거기서부터 빠른 이상태만의 그 특유의 템포 플레이가 살 수가 있어요.
자, 실질적으로도 그 패턴 자체가 승리에 굉장히 좋은 영향을 미쳤었거든요.
자, 좋죠. 아하.
아, 김정민 선수의 소식인데 0대3으로 경기가 마무리가 된 것으로 보이네요.
아, 이러면 네메시스가 쉽지 않아졌네요.
네, 지금 형제팀의 이 어려움들을 해결하려면 승리가 필요하거든요.
네. 남은 경기 다 이겨야 됩니다.
그렇죠.
네.
네. 자, 여기서 키엘리니가 공을 잡고 반대편 전개 밀어주고 있는 이상태.
그렇습니다. 저런 한 번의 A 패스를 통해 상대방의 라인들을 다 벗겨내고 전환을 하는 형태 자체가 상대방에게 굉장히 많은 혼란을 주게 됩니다.
좋습니다.
네.
허사로 수비형 미드필더에게 잡고 싶지만 그런 상황도 안 일어나고요. 이 상태에 아주 영리한 전환 방법을 보고 있습니다.
자, 2선까지 지금 잘 들어왔어요. 여기서부터 네, 수비 숫자가 뭐 상당히 많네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단단함을 아직까지는 오픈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네.
내려줍니다.
좋습니다.
벤테케 그대로 가나요?
좋습니다.
그리고 오른발
벤테케 골!
야, 네.
골! 이번에도 벤테케가 만들어냅니다.
네, 리버풀의 유니폼을 입고 있는 벤테케인데 이상태 선수가 굉장한 또 콥 아니겠습니까?
이상태.
팬을 자처하면서 이런 빨간 유니폼까지 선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벤테케가 또 마무리 지어주네요. 깔끔합니다.
그렇습니다. 저렇게 방향전환 큐브스터, 사실 김정민 선수의 특기 아닙니까?
네.
네, 이상태 선수가 스폰지처럼 또 그런 개인 기술을 잘 흡수합니다.
자, 김정민 선수의 그 아쉬움을 이상태 선수가 여기서 풀어주고 있습니다. 1대 0으로 앞서가고 있는 현재의 아디다스 X의 이상태 선수.
리지앙 선수 7점 하자마자 팀의 성향을 중앙 지역, 중간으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좀 더 공격을 위해서 노력하겠다라는 생각인데 사실 이 선수가 심리전이 막 좋은 편은 아니어서 라인 타는 것만 약간 경계해주면 돼요. 뒤쪽 공간 노출만 시키지 않는다면 이상태 선수가 원하는 그림이 계속 나올 겁니다.
네, 요렌테입니다. 자, 신중하게 공을 돌리고 있는 오른쪽 진영에서의 장면. 하지만 일단 옆줄 바깥에 공이 나갔습니다.
네, 이상태 선수가 역시 여전히 약점은 그래도 수비거든요. 이제 수비에서 조금 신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와, 지금 네, 아예 풀백들이 라인 못하게 그쪽에 자리를 잡아버리네요. 이상태 선수 자신감이 보이는데요.
자, 앞쪽 한번 밀어줬습니다. 이번엔 이상태. 이상태가 한 개의 골을 만들어내면서 흐름 자체를 만들고 있는 전반전인데 손흥민이 뭔가 도움을 줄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왼쪽 측면 좋거든요.
네, 큐브스타 심리전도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수비가 달려들지 못하는 걸 적절하게 이용하면서 라인도 타주고 있는 이상태 선수였었고요.
네. 자, 던지는 공격 여전히 공격 권한이 있습니다.
괜찮아요. 네.
이상태.
네,
지금 뭐 5성 선수들이기 때문에 공간 어깨만 뺐으면 스피드 있는 특징을 가진 선수들은 다 좋은 유리한 입장을 지금 가질 수가 있어요.
중앙 봤습니다.
네, 역석
좋은데요.
벤테케인데요. 아, 이 장면 역시 수비의 흐름은 지향 선수가 아직 놓치지 않고 있네요.
네, 그래도 이상태 선수의 공격이 계속적으로 영향가 있게 들어가는 이유는 상대방의 리지앙 선수의 수비 형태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비할 때 보면 C키를 눌러가면서 지연 수비에 특화되어 있어요. 하다 보니 공간이 열려있고 이상태 선수는 여유가 있고 큐브스타를 할 수 있고 슈팅까지 때릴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원터치. 자, 아하, 그냥 끌고 갔어도 됐을 것 같은데요.
밀어주면서 중앙 연결이 된 손흥민. 아, 여기서 네.
네,
네,
자, 여러 가지 선택에 대해서 하지만 지향 선수의 수비도 그 선택을 막아내는 좋은 그림을 그렸고요.
네, 하지만 실수가 유발되고 있죠.
네. 다시 한번 연결시킵니다. 오스만 뎀벨레.
순간적으로 스위칭까지 하면서 벤테케의 빈자리를 뎀벨레가 채워주는 이상태 선수의 자유로운 공격 형태까지.
네. 이상태 선수가 과거보다는 뭐 과거에는 그냥 슈팅 템포가 좀 빠르지 않았어요?
그렇죠.
네, 아주 완전히 만들어지지 않은 찬스에서도 그냥 과감하게 때리고 들어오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네.
이제는 많이 아낍니다.
네, 자, 여기서
네.
깃발 올라간 상황입니다.
어드밴티지 C 드리블
그대로 왼발! 아!
네, 좋았어요.
좋은 시도.
네.
네, 나쁘지 않았고 C 드리블까지 여유있게 채쳐주면서 상대방의 수비 라인의 균열을 만들었었습니다. 이 상태 좋네요.
자, 전반은 이제 이렇게 잘 마무리를 시켜야 됩니다.
이거만 잘 막아내면 말이죠.
좋습니다. 안전하게 가야죠.
자, 밀어냈습니다. 그리고 중앙으로 연결됐을 때 전반전 1대 0으로 휘슬과 함께 종료가 됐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기세 싸움에서 리지앙 선수가 우리나라 이상태 선수에게 많이 눌리고 있네요. 기본적인 수비 형태를 리지앙 선수가 원래 이런 형태를 좋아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상태 선수의 플레이의 핵심은 빠른 2대1 패스와 상대방 문전 지역에서의 좁은 공간을 필두로 한 큐브스터입니다.
네.
네, 이거를 그냥 자연스럽게 허용해주다 보니까 이상태 선수가 전반전 내내 상대방의 진영을 흐트러뜨리는데 무리가 없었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 골까지 연결되면서 후반전에 여유가 굉장히 많이 생겼던 이 상태인데요.
그렇습니다. 후반전은 이제 급한 쪽은 바로 리지앙 선수거든요.
네.
네, 이상태 선수가 이제 경기 경험 쌓이면서 노련미도 생겼기 때문에 지금처럼 저렇게 상대를 조금씩 유인하면서 들어가도 됩니다.
수비수만으로도 충분히 이런 그림이 그려졌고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벤테케 공간을 봤습니다. 안쪽으로 더 들어갑니다. 오스만 뎀벨레.
자, 왼발 오른발 다 됩니다. 드래그백으로 계속 달려들어라. 그러면 중앙 지역에 날 줄 거라. 라는 심리전을 걸고 있죠.
그리고 중앙입니다. 다시 피르미누로 넘어갑니다.
네, 심리전 너무 생각할 필요 없어요. 지금 그냥 간결하게 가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손흥민.
밀리는 장면에 조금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만, 자, 지금까지 시간적인 측면도 잘 소비를 했던 이 상태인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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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죠?
좋은 수비입니다, 맨디.
예. 그 어떤 수비보다 상대방의 패스 경로를 읽고서 차단했었을 때 기분이 가장 좋죠.
이런 패스.
네. 자연스럽게 리지앙 선수의 멘탈 살짝 흔들렸었을 거고 압박 수비 바로 들어가죠.
오,
지연 수비로 전환이 됐습니다.
좋아요. 이상태 선수의 지금 네, 순간적으로 지금 수비 전환 상당히 조직적이었어요.
네.
네. 위쪽으로 한번 흘려줬습니다. 그리고 측면까지 완전히 준비하고 있는 윌리안.
자, 아, 커팅 성공이죠. 네.
맨디가 오늘 하는 게 많은데요.
네. 기본적으로 상대방의 라인을 타지 아예 못하게끔 하는 드래그백 좋았죠?
자, 요 타이밍에서 추가골 하나 넣어줘야 됩니다. 지금 상대 리지앙 선수가 조금 말린 상황이겁니다. 분위기상.
네.
그렇죠.
네, 요 분위기에서 딱 추가골 넣어주면 게임 그냥 끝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지앙 선수가 보여주는 스타일은 딱 두 개예요. 측면적인 윌리안이나 산체스에게 연결한 뒤에 라인을 탈 수 있으면 빠르게 달리는 거, 이거 두 개인데 이걸 알다 보니까 그냥 풀백 자원들의 수비를 정면 지역에서 하고 있죠.
네.
아, 마무리가 좋습니다.
하지만 집중력으로 공을 한번 얻어냈습니다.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아래쪽.
살렸어요.
내주면서 벤테케!
그리고 벤트. 아, 터닝 과정은 막혔습니다만 그 전까지의 집중력, 욕망이 느껴지는 그런 공격이었습니다.
네, 좋아요.
아, 지금도 생각이 많아요. 네, 너무 심리전에서 너무 생각을 너무 많이 할 필요 없어요. 이상태 선수.
지금 외국 선수들과 연습할 때 도리어 너무 복잡해진다는 얘기를 좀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지금은 약간은 좀 꼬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좋습니다. 네, 테오 이렇게 좀 과감하게, 네, 간결하게 이렇게 좀 수행을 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공수에서.
자, 그래도 전반적인 점유율도 좋고 지금 흐름 자체 이상태 잘 잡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상태 선수의 그 너무 생각을 많이 할 필요 없다라는 정전 해설위원님의 말씀에 저도 살을 붙이자면 선수끼리 흔히 하는 말로 그런 말합니다. 아, 심리전 혼자 했네? 상대방은 대응할 생각이 없는데 한 번 더 심리전 하다가 꼬여버리는 경우예요. 그냥 심플하게 한 번씩 갈만 합니다, 지금은.
그만큼 지금 현재 지향 선수가 많이 흔들리고 있거든요. 자, 이걸 한번 이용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태 선수.
네.
자, 심플하게 앞쪽으로 밀어줬죠.
좋죠, 좋죠. 네, 이렇게 지금 다이렉트로 바로 가야 돼요.
아, 좋아요. 벨테케 왔습니다.
좋습니다.
아래쪽!
좋죠.
중앙 연결 휘슬 골!
네, 때리고. 네, 좋습니다. 무사 뎀벨레.
무사 뎀벨레의 상태.
뎀벨레!
네, 얼마나 간결합니까?
이상태. 네.
생각 안 하고 그냥 원터치 템포에서 그냥 바로 해결해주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역습하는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간결한 플레이가 이상태 선수의 11명의 선수의 발에서 나왔습니다.
자,
정확한 처방전이었죠.
네. 드리블 간결했죠.
그냥 주고, 네, 원터치 그냥 슈팅. 네, 생각할 거 없어요. 네, 아주 좋았어요.
이상태 선수도 언급하신 바와 같이 이제 이렇게 풀어야겠다고 생각을 완전 굳힌 것 같은데요. 지향이 급해졌고 이 상태는 경기를 이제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EACC 이 방콕에서의 이 봄을 어떻게 맞이해야 되는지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상태 선수 항상 좀 뒤늦게 터졌었어요. 그룹 스테이지에서만큼 잘한다면, 그러니까 그룹 그 결선 라운드에서도 보여주는 경기력을, 그죠?
보였던 것만큼 잘하면,
그룹 스테이지에서도 보여준다면 진짜 이 선수를 상대할 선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이제 멘토로서 던져주셨었는데 지금 이 상태의 경기력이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죠.
너무 좋아요.
이제 달려들지만 않으면 됩니다. 나 이제는 공간만 잡아놓고 달려들지 말고 너무 무리한 수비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 80한 7, 8분까지만 버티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앞쪽으로 한번 밀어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잘 끊어주고 있는 이 상태.
좋죠.
짧게 손흥민, 아이 멋지게 벗겨냅니다.
좋아요. 네.
네.
순간 스피드를 그냥 우직하게 살려주면 됩니다.
아, 버텼죠, 버텼죠.
좋습니다. 네.
자, 볼을 잘 달래주면서 좌측 측면에서 수비수를 끌어내고 있습니다.
네, 반칙 스로잉 얻어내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시간도 우리 편이고.
네.
남은 시간 한 2분 정도 한 번 더 갑니다.
야, 이거 갈만하네요.
이거
그리고
이거 그냥 가도 됩니다. 네, 너무 또 돌릴 필요 없고요.
자, 역습 찬스를 맞이하고 있는 현재의 지향 선수인데요. 지향 선수 우측 측면.
윌리안 체력이 없었죠.
네.
조심해야죠, 조심해야죠.
하지만 끝까지 집중을 해야 됩니다.
조심해야죠, 조심해야죠.
이렇게
네.
네. 꼼꼼함은 떨어지는 선수다 보니까 이런 플레이를 유도하면서 수비에 성공하고 있는 이 상태 영리한 마지막 상황이었네요.
결국 휘슬이 울리면서 그대로 경기가 종료됩니다.
이겼어요.
2대0으로 승리를 따냈습니다. 이상태 선수입니다.
네.
네, 완승이죠? 아, 이렇게 되면 2연승 거두면서 이제 정재영 선수만 이기면 토너먼트 진출 확정입니다.
그렇죠.
네.
지금 점수가 기가 막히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리옹 EDG와의 경기에서만 벌써 두 번째 세트까지 승점 6점.
정재현까지 이긴다면 바로 9점.
네.
아, 정말 영양가 아주 넘치는 승점을 챙겨가고 있는 상황이라 정재현 선수의 부담감 그 어떤 때보다 덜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첫 번째 그 베트남과의 경기에서 아쉽게 상대편이 더 많은 승점을 얻긴 했었습니다만 무승부로 연결시켰던 포인트도 있었기 때문에 지금 또 하나의 포인트가 좀 쌓이고 있는 장면 볼 수 있게 됐는데요.
그렇죠.
자, 이제 마지막 남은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아디다스 X와 LYON EDG의 마지막 세 번째 세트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